어느 날 찾아온 선물, 그리고 아름다운 출산. 엄마와 아기가 함께하는 조리원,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산후조리원 선택 기준을 정리해보았어요. 위생은 코로나로 힘든 지금 가장 중요하지요. 위치는 집에서 가깝거나 신랑회사 가까우면 좋아요. 공동식사는 다른 산모들과 함께 식사하며 가까워질 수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 시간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방에서 하는 개인 식사는 혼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반면에 엄마들과 친해지기 어려울 수 있고요. 조리원 프로그램 진행이 어려운 때는 더욱요. 창문은 큰 창이 좋고 답답하지 않아요. 환기도 하려면 창문은 꼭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모자동실은 매일 일, 이 회, 일 회에 한두 시간 정도, 신생아실 청소 소독하는 때에 아기를 데리고 있어야 하는 조리원이 대부분이고요. 모자동실이 아예 없는 곳도 있어요. 편히 쉴 수 있지요. 신생아실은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항상 아기를 볼 수 있거나 오픈 시간을 정해놓기도 해요. 카메라 앱으로 침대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수 있는 조리원도 있고요. 신생아실은 아기 케어하는 선생님 인원수도 중요해요. 아기는 많은데 밤에 선생님 한 분만 계신 곳도 있더라고요. 분유 먹일 때 셀프 수유하지는 않는지 아기 혼자 먹으면 위험하거든요. 방에서 신생아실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도 보세요. 병원 연계되어 의사 선생님이 매일 회진하며 아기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주면 좋아요. 둘째 출산 시 첫째를 같이 케어해야 한다면 첫째 동실이 가능한지 보세요. 신랑은 거의 되겠지만 첫째는 안 될 수도 있어요. 이외에도 식사와 간식이 맛있게 잘 나오는지, 교육, 운동 등 프로그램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모유수유 교육을 잘 해주는지, 무료 마사지는 산전 산후 몇 회인지, 선생님들은 모두 친절한지, 조리원 선물 서비스와 비용 등 여러 가지를 봐야겠지만 이 중에서 제가 꼽은 다섯 가지는 식사, 삼 회 식사와 이, 삼 회 간식이 맛과 영양이 있어야 되겠죠? 친절함, 선생님들이 모두 친절하고 좋아야 아기도 믿고 맡길 수 있고 산모 또한 마음 편히 쉴 수 있어요.
창문 크기, 채광도 좋고 환기도 가능한 답답하지 않은 큰 창이 좋아요. 신생아실 오픈, 대형창으로 이십사 시간 볼 수 있는 곳이요. 사각지대가 있기는 하지만 특정 시간 오픈되는 곳보다 안심이 돼요. 모자 동실, 아기에게 좋은 건 알지만 산후조리를 위해 조리원에 가는 거고 집에 오면 이십사 시간 같이 있어야 하니 휴식과 몸조리를 위해 모자동실 없는 곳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한 첫째, 둘째까지 조리한 곳 보여드릴게요. 건물 전체가 조리원인 뉴연세 산후조리원입니다. 뉴연세 여성병원 부설이라 바로 옆이 병원이에요. 제왕절개 수술 실밥 풀러가기 편하고 소아과도 있어 의사 선생님이 신생아실을 매일 회진해요. 인터폰하면 조리원에서 열어주고요. 단독 건물이라 안심이 돼요. 건물 안 일 층이에요. 신생아실과 수유실이 있는 이 층이에요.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더욱 믿음이 가는 신생아실이에요. 커튼이 없어서 언제든 보여요. 선생님은 낮과 밤에도 최소 두 분 이상 있었어요. 원장님도 자주 뵐 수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청소 시간에 모자동실 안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모자동실 없어 마음이 더 확 쏠려서 조리원 결정을 했었었죠. 삼 층에서 육 층까지 산모실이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두 대 운행하고요. 수유하느라 식사를 못 받으면 각 층에 놔주세요. 첫째 출산 때는 일반실을, 둘째는 모션베드가 있는 특실을 사용했어요. 큰 창이 있어 답답하지 않고 채광이 좋아 커튼 사이로 비친 햇빛에 눈부시기까지 했어요. 제왕절개 모션베드가 이리 편한지 몰랐었어요. 눕고 일어날 때 힘들고 아픈데 모션베드가 도와줘요. 티비 보기도 좋더라고요. 졸리면 그대로 누워서 자는 거고요. 조리원 생활. 여덟 시 식사 왔어요. 잠에 취해 못 일어날 땐 말없이 쿨쿨. 대답이 없거나 밖에 놔달라고 하면 복도 식판 놓는 곳에 놓고 가세요. 자는 동안 모유가 흘러 아침 샤워를 하고 여덟 시경 빨래와 휴지통을 복도에 내놔요. 건조된 세탁물은 오후에 걸어놔주고 오전에 방 화장실 청소해주러 오셨어요. 수유꿀 바르면 수유하러 가요. 옷 소독과 열 체크하고 손을 깨끗하게 씻고 수유 쿠션 베개 챙겨 준비해요.
수유 자세 등 선생님들이 잘 알려주세요. 일주일에 세 번 모유 전문가 선생님이 따로 와서 봐주고요. 열 시 간식 먹고 티비 보다 자요. 열두 시 점심 먹고 수유하고 놀고 자고, 아기는 먹놀잠, 엄마는 먹수놀잠 해요. 세 시 간식, 다섯 시 저녁 식사, 여덟 시 간식, 먹수놀잠, 먹잠, 수잠, 놀잠, 잠잠잠 일 때도 있어요. 원 없이 잔 것 같아요. 퇴소 후 그리운 시간이죠. 자기 전 마지막 수유 후 세척 소독된 젖병과 깔때기 챙겨서 새벽에 한번 유축했어요. 적당한 압력을 찾아서 열심히 유축한 게 오십 밀리리터, 오 일 후에 칠십 밀리리터로 이십 밀리리터 겨우 늘었네요. 냉장 보관했다가 아침 수유할 때 갖다 줘도 되지만 바로 신생아실에 드렸어요. 이렇게 새벽에도 대형창으로 볼 수 있으니 엄지척입니다. 조리원 이 주가 지나고 퇴소 교육, 시간 너무 빨리 가요. 기저귀 가방, 기저귀 등 선물도 받았어요. 첫째 때 받은 가방, 둘째 이번에 받은 가방이에요. 유용하게 잘 썼어요. 조리원 들어갈 때도 메고 가서 사진 찍었네요. 집에 가는 날 아침, 조리원에 더 있고 싶고 집에 가기 두렵고 퇴소하면서 울었어요. 집에 와서요, 부족한 잠에 조리원 천국 그리워하며 육아헬 속으로 으, 조리원 다시 가고 싶었습니다. 이상 조리원 선택 기준 조리원 생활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